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그 영종국제도시 부동산 시황이 어떤가 한번 그 부동산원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월 3일 날 기준인가 봐요. 근데 보면은 전국적으로 마이너스 0.04가 빠졌는데 보면은 서울, 수도권의 서울은 상승으로 다시 바뀌었나 봐요. 그리고 보면 인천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연수구는 마이너스 0.13 빠지고 구도심 지역인 연수 옥련동 위주로 남동구도 빠지고 이런 식으로 빠졌다고 나오고 있죠. 보면은 서구도 빠지고, 근데 중구는 빠지진 않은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영종국제도시가 위치한 중구는 보합으로 끝났다 싶어요. 지금 보면은 다른 지역 지금 연수구도 빠지고 남동구도 빠지고 계양구도 빠지고 미추홀구도 빠지고 서구도 빠지고 이런 식으로 청라 가정동 위주로 하락. 서구는 지금 하락세인 거예요. 부동산이 전체적으로. 그리고 전세가를 보면은 <clears throat> 전세가도 보면은 인천 지역에 보면 우리 서울 그리고 인천 연수구는 올랐고 동촌동 구축 위주로 상승했고 중구는 이제 마이너스 0.1 포인트 빠졌는데 여기 나와 있죠. 입주 물량 영향 있는 운서 중산동 위주로 빠졌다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 그러니까 지금 전세 실수요도 지금 안 좋다 뭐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실거래도 살펴봤는데 거리 영종국제도시는 지금 입주 물량 때문인지 몰라도 전세도 빠졌고, 근데 신기한 거는 약간 매매 전체적으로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매매가가 빠지고 있고 경기 불황으로 인한 뭐 여러 가지 뭐 탄핵 사태 뭐 그런 걸 불안감 뭐 금리 뭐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빠지는 추세거든요. 근데 올해 들어와서 느낌이 약간 세다. 매매가가 영종국제도시는 매매가가 빠지지를 않는다 잘 그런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수요가 들어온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건 제가 보기에 한 3월달 이사철 들어서고 <clears throat> 3월달 되면은 좀 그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날씨 풀리면 한번 동네 좀 슬슬 돌아다니고 영종국제도시 살펴보고 좀 구체적으로 제3연륙교 개통되고 내년에 영종구 출범하는 것들이 어떻게 반영되고 있나를 한번 직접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